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용띠 운세 비상하는 기운, 명예와 성공을 쟁취하는 시간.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를 맞이하여 용띠 여러분의 운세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용띠는 강력하고 리더십이 있으며 항상 새로운 도전을 추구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는 이러한 용띠의 기질이 빛을 발하며 비상하는 기운 속에서 다양한 기회와 도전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활기차고 역동적이지만 긍정적인 기운이 가득한 하반기가 될 것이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마치 하늘로 승천하는 용처럼 여러분의 담대한 기상이 명예와 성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재물은 과감한 결정과 현명한 분배가 이끄는 풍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용띠 여러분의 재물운은 도전적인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지만 동시에 예상치 못한 위험이 도사리고 있을 수 있으니 신중한 접근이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여러분의 통찰력과 결단력이 재물 증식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직장인이라면 예상치 못한 보너스나 성과급을 받거나 그동안 투자했던 곳에서 긍정적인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여러분이 오랫동안 관심을 가졌던 분야에 대한 투자를 고려하고 있었다면 지금이 바로 행동에 옮길 적기일 수 있습니다. 하반기 초에는 새로운 투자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으니 여러분의 예리한 직관을 믿고 꼼꼼하게 분석한 후 과감하게 결정한다면 더 큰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히 운에 기대는 것이 아니라 과거 여러분의 심도 깊은 연구와 정보 탐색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하반기 중반에는 주변의 달콤한 유혹이나 검증되지 않은 정보에 현혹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High risk high return이라는 말을 항상 명심하고 자신의 능력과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움직이는 것이 현명합니다. 모든 자산을 한 곳에 집중하기보다는 분산 투자를 통해 위험을 최소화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또한 재물은 들어오는 만큼 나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지출은 과감히 줄이고 저축이나 미래를 위한 투자를 꾸준히 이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의 재물을 과시하기보다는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고 필요한 경우 어려운 이웃에게 베푸는 마음을 가진다면 더욱 큰 복이 돌아올 것입니다. 자영업자나 사업가에게도 매우 유리한 하반기입니다. 새로운 사업 확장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며 특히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다면 이를 실현시킬 수 있는 좋은 시기가 될 것입니다. 시장의 흐름을 읽는 여러분의 뛰어난 통찰력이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시장 개척이나 최첨단 기술 도입을 고려하고 있다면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업 기회가 다 성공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철저한 시장 조사와 사업 타당성 분석을 통해 잠재적인 위험 요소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사업 확장은 현 시점에서 과연 필요한지, 리스크는 얼마나 되는지 면밀히 검토해야 합니다. 하반기 말에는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니 미리 비상금을 마련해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여 유동자금을 충분히 확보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계약이나 중요한 서류 작성 시에는 꼼꼼하게 내용을 확인하고 법률 전문가의 검토를 받는 등 작은 부분이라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사업 파트너를 선택할 때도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단순히 이익만을 쫓기보다는 신뢰를 바탕으로 한 장기적인 관계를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리한 대출은 피하고 현재의 자금 상황을 고려하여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이 사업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직업은 리더십과 추진력으로 성공을 이끄는 시기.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용띠 여러분의 직업운은 크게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여러분의 강력한 리더십과 추진력이 빛을 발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능력과 카리스마를 인정받아 명예를 얻게 될 것입니다. 마치 용이 하늘로 솟아오르듯이 여러분의 커리어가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직장인이라면 중요한 프로젝트의 리더를 맡거나 새로운 팀을 이끄는 역할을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의 역량을 마음껏 펼치고 뛰어난 성과를 통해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적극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개진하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제시한다면 상사나 경영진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을 것입니다. 동료들과 협력하여 시너지를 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리더십은 팀의 사기를 북돋고 전체적인 업무 효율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특히 하반기 초에는 중요한 발표나 프레젠테이션이 있다면 철저하게 준비하여 성공적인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까지 신경 쓰고 예상 질문에 대한 답변을 미리 준비하는 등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승진이나 연봉 인상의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임하세요. 다만 너무 독단적인 행동은 피하고 팀워크를 중요시하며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는 겸손한 자세를 유지한다면 더욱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배우는데 시간을 투자한다면 업무 능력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온라인 강의를 수강하거나 관련 서적을 탐독하는 등 꾸준한 자기 개발은 여러분의 경쟁력을 더욱 높여줄 것입니다. 새로운 직장을 구하고 있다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여러분의 강력한 리더십과 추진력이 면접관에게 좋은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원하는 직종이나 기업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신의 강점, 특히 리더십, 문제 해결 능력, 과감한 추진력 등을 면접이나 자기소개서에서 잘 어필한다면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을 것입니다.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중요하니 인맥을 활용하여 정보를 얻고 조언을 구하는 것을 망설이지 마세요. 이직을 생각하고 있다면 충분한 정보를 수집하고 현재 직장의 장단점과 이직할 곳의 장단점을 면밀히 비교 분석하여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연봉만을 고려하기보다는 자신의 커리어 발전과 장기적인 비전을 고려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사업가라면 새로운 사업 아이템이 성공적인 결실을 맺거나 기존 사업을 확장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시장의 변화에 발빠르게 대응하고 새로운 트렌드를 읽는 여러분의 능력이 빛을 발할 것입니다. 과감한 투자가 필요할 수도 있지만 위험 요소를 충분히 검토한 후 결정해야 합니다. 적극적인 마케팅 전략을 세우고 고객과의 소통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의 동종 업계 사람들과 교류하며 정보를 얻고 새로운 협력 관계를 구축하는 것도 사업 확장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반기 말에는 예상치 못한 계약이 성사되어 사업이 번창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과감한 추진력과 함께 세심한 계획과 실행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비전을 명확히 제시하고 직원들과 함께 목표를 향해 나아간다면 더욱 큰 성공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직원의 사기를 진작시키고 투명하고 공정한 경영을 통해 내부 결속을 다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건강운 넘치는 활력 속에서도 균형을 찾아야 할 시기. 용띠 여러분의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좋은 편입니다. 활력이 넘치고 에너지가 충만하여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을 느낄 것입니다. 마치 힘찬 용처럼 뜨거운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넘치는 에너지로 인해 과로하거나 스트레스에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자신의 체력을 너무 맹신하여 무리하게 일하거나 활동한다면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라는 말을 항상 명심하세요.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체력을 유지하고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필수 영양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여름철과 환절기에는 더위나 급격한 온도 변화로 인해 쉽게 지칠 수 있으므로 충분한 수분 섭취와 적절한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에어컨 바람에 직접적으로 노출되는 것을 피하고 실내외 온도차에 주의해야 합니다. 냉방병에 걸리지 않도록 얇은 겉옷을 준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많이 섭취하고 인스턴트 음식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신건강 또한 중요합니다. 강력한 리더십과 책임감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기 쉬운 용띠는 스트레스 관리에 특히 신경 써야 합니다.
과도한 업무 스트레스나 복잡한 인간관계로 인해 불안감이나 피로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명상이나 요가, 가벼운 산책 등 자신에게 맞는 활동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는 시간을 갖는다면 더욱 활기찬 하반기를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주말에는 업무에서 벗어나 완전히 재충전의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취미 활동을 시작하거나 오랜만에 친구들이나 가족과 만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치므로 항상 밝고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려고 노력하세요. 부정적인 생각이나 감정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만성질환을 앓고 있는 분이라면 꾸준히 병원에 방문하여 정기검진을 받고 의사의 지시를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증상이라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즉시 병원을 방문하여 진찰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평소와 다른 증상이 나타난다면 지체 없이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과도한 음주나 흡연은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 최대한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자신의 몸 상태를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애정은 뜨거운 열정과 깊은 유대감을 통한 성장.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용띠 여러분의 애정운은 매우 뜨겁고 활발한 달입니다. 여러분의 강렬한 매력이 빛을 발하여 연인과의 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뜨거워질 것이며 솔로라면 운명적인 인연을 만날 수도 있는 시기입니다. 사랑의 불꽃이 활활 타오를 수 있는 하반기입니다. 이미 연인이 있는 분이라면 서로에 대한 애정과 열정이 더욱 불타오를 것입니다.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고 서로의 마음을 깊이 이해할 수 있는 대화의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작은 오해가 있었다면 하반기 중반에 솔직한 대화를 통해 풀고 더욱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데이트를 하거나 함께 새로운 경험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스릴 있고 활동적인 데이트를 통해 서로의 뜨거운 에너지를 공유한다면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것입니다. 여행을 떠나거나 취미 생활을 함께하는 등 둘만의 특별한 시간을 만든다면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것입니다. 하반기 중반에는 상대방에게 깜짝 이벤트를 해주거나 진심이 담긴 선물을 해준다면 더욱 좋은 반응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물질적인 것보다는 마음이 담긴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에게 솔직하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아낌없이 사랑을 표현한다면 더욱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서로의 개성과 독립성을 존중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솔로라면 뜻밖의 장소에서 운명적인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강력하고 매력적인 에너지가 빛을 발하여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을 것입니다. 동호회 활동이나 스포츠 모임, 여행 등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늘려보세요. 하반기 초에는 소개팅이나 미팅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다가간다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첫인상이 매우 중요하니 깔끔하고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상대방에게 좋은 이미지를 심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외모뿐만 아니라 유쾌한 대화와 진취적인 에너지를 보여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천천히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세요. 상대방의 진심을 파악하고 자신과 잘 맞는 사람인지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 관계에서도 화목한 기운이 넘쳐납니다. 가족들과 함께 식사를 하거나 나들이를 가는 등 소중한 시간을 보낸다면 더욱 행복한 하반기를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부모님이나 형제자매에게 먼저 연락하고 안부를 묻는 등 소소한 관심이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 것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계획을 세워 짧은 여행을 떠나는 것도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 가족 간의 갈등이 있었다면 여러분이 먼저 나서서 솔직한 대화를 통해 오해를 풀고 화합을 도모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의 강한 에너지가 가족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학업운 및 대인운 명예와 영향력 상승을 통한 성장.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용띠 여러분의 학업운은 크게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리더십을 발휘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지식 탐구와 자기 개발에 대한 열정이 샘솟는 시기입니다. 학생이라면 시험이나 발표에서 뛰어난 성적을 거두거나 교내 활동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고 주변 학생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될 것입니다. 학업에 대한 집중력이 높아지고 어려운 문제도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기에도 좋은 시기입니다. 관심 있는 분야의 책을 읽거나 온라인 강의를 듣는 등 자기 개발에 시간을 투자한다면 더욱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그룹 스터디나 팀 프로젝트에서 리더 역할을 맡는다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아이디어를 적극적으로 제시하고 동료들과 협력하여 시너지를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를 높게 잡고 도전한다면 예상보다 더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직장인이라면 새로운 지식이나 기술을 습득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업무와 관련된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외국어 공부를 시작하는 등 자기 개발에 투자한다면 미래를 위한 좋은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업무 관련 세미나나 워크숍에 참여하여 새로운 정보를 얻는 것도 좋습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려는 자세는 여러분의 경쟁력을 높여줄 것입니다. 특히 자신의 전문성을 강화하는 데 집중한다면 직업적인 명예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업무 프로세스를 익히거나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하는 데 적극적으로 참여한다면 여러분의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후배나 동료에게 멘토 역할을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대인운 또한 매우 좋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원만하고 여러분의 영향력이 크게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인연을 만들기에 좋은 시기이며 기존의 인간관계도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는 여러분의 카리스마와 리더십이 빛을 발하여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따르고 여러분의 의견에 귀 기울일 것입니다. 새로운 모임에 참여하거나 동호회 활동을 시작하는 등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는 기회를 만들어 보세요. 새로운 인맥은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자신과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시야를 넓히는 것도 중요합니다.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에게 먼저 손을 내밀고 도움을 주는 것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진심 어린 조언과 도움은 상대방에게 큰 위로가 될 것이며 이는 다시 여러분에게 큰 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갈등이 있었다면 먼저 화해를 청하고 오해를 풀려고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긍정적인 태도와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한다면 더욱 행복하고 안정적인 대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하반기 중반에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귀인을 만나 도움을 받을 수도 있으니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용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는 어떤 의미일까? 용띠는 상상의 동물로 강력한 힘과 지혜, 행운을 상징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는 이러한 용띠의 기운이 최고조에 달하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힘찬 기상으로 하늘로 비상하는 용처럼 여러분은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하반기가 될 것입니다. 리더십을 발휘하고 과감하게 도전한다면 분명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너무 자신의 힘을 맹신하여 오만해지거나 독단적인 행동을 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지만 교만한 자는 외면한다는 말을 기억하세요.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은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도움과 협력이 있었기에 가능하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재물운이 좋다고 하여 무리한 투자를 하거나 인간관계에서 자만심을 부리는 것은 금물입니다. 모든 결정에 있어 신중한 판단과 지혜로운 행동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한 발 물러서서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는 여러분의 비전을 현실로 만들고 삶의 새로운 지평을 열 수 있는 시기입니다. 여러분의 열정과 노력은 분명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 하반기 동안 여러분의 삶이 더욱 풍요롭고 행복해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용감한 도전과 빛나는 성과를 기대합니다. 행운을 부르는 팁. 행운의 색깔 금색, 붉은색 계열 재물운, 활력 상승. 특히 붉은색은 용띠의 강렬한 에너지를 더욱 북돋아 줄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 일, 여섯 시작 안정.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숫자 일과 안정적인 흐름을 상징하는 숫자 육은 여러분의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긍정적인 기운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행운의 방향 서쪽 명예, 결실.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서쪽 방향을 활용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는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비전을 명확히 하고 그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간다면 분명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재능을 기부하거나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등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활동을 한다면 더욱 큰 복이 돌아올 것입니다. 여러분의 리더십을 좋은 방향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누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신을 위한 작은 선물이나 휴식을 통해 재충전의 시간을 갖는 것도 좋습니다. 바쁘게 달려왔다면 잠시 멈춰서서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도 필요합니다. 명상이나 요가 또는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마음의 평화를 찾는다면 더욱 활기찬 하반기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용띠 여러분의 모든 노력이 아름다운 결실을 맺기를 바라며 항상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하반기가 용처럼 힘차게 비상하는 시기가 되기를 바랍니다.